소우는 야 정말 원은 확, 소우 원은 확실히 기억나요. 투, 쓰리, 뭐 포, 어, 몇, 몇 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원은 진짜 확실히 기억나죠. 네. 이 소우 원은 이 반전이 정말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보신 분들은 진짜 이 반전이 엄청났었죠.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런 반전. 진짜 제가 반전 영화 너무 좋아해가지고 반전 영화 되게 많이 봤는데 이 소우의 반전은 어, 손에 꼽힐 만한 진짜. 그러니까 이게 영화가 무서운 건 아닌데 되게 좀 잔인해요. 잔인한 거 못 보시는 분들은 추천하지 않고, 잔인한 거 잘 보시는 분들은 야 정말 이런 반전 영화. 어 그래요? 저 아까 제, 제가 무서운 거를 싫어하는 기준이 귀신. 잔인하거나 막 좀비 이런 거는 별로 무서워하진 않아요. 그런 영화는. 근데 귀신 나오는 건 무서워요. 근데 소우 같은 경우에는 잔인한 거를 좀 진짜 못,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보지 마시고, 잔인한 것도 잘 보고 반전 영화 좋아한다 그러면 정말 야, 이 손에 꼽히는 엄청난 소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반전이 엄청나죠. 네, 반전이. 그리고 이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귀신, 어, 귀신 영화잖아. 어떻게 보면 귀신 영화예요. 귀신 영화. 그래서 그때 한번 보고 다시는 안 봤던 기억이 있어요. 겟아웃은 어, 뭐 진짜 충격적이었죠. 조던 필 감독이었나요? 어스, 겟아웃. 너무 소름 끼쳤고 너무 무서웠어요. 네, 진짜 무서웠어요. 그 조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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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장감의 끝판왕 조스. 내용이 사실 기억 안 나는데 이 상어 영화는 사실 뭐 내용이 어느 정도 좀 정해져 있죠. 막 한, 한가롭게 휴양지에서 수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상어 떼가 나타나가지고 아주 그냥 초토화가 되는. 그리고 또 조스바. 조스바 여러분들 다 한 번쯤은 드셔보셨잖아요. 그래서 조스 얼마나 유명하면 이 우리나라 아이스크림까지 나왔겠어. 알포인트는 자, 귀신과 싸웠다 탈락입니다. 제 월드컵에선.